검은색 부채의 이제 상징이 군웅 할아버지예요. 이제 군웅 할아버지가 어떤 역할을 하시냐면요. 그러니까 좀 약간 안 좋은 일, 안 좋은 기운, 귀신 이런 쪽에 이제 좀 굳은 일을 하시는 할아버지예요. 군웅 할아버지 상징이기 때문에 검은 부채를 들고 나가요. 그 이유가 왜냐면 전안에는 산신 할아버지 부채가 있어요. 산신 부채가 있는데 초창기 때 제가 산신 부채를 들고 다녔어요. 엄청 혼났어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언제까지 우리 <clears throat> 안 좋은 기운들을 산신 할아버지한테 묻힐 거냐 혼나가지고요. 진짜 혼났어요. 산신 부채 들고 들어갔고. 그래서 제가 그 법당에 있는 기물하고 야외 제가 현장 나갈 때 기물하고 분리해놨어요. 분리해놓은 이유가 뭐냐면 부정 끼잖아. 계속해서. 근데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기물을 계속 부정 끼면 안 되니까 아무리 제가 부정을 푼다 해도. 그래갖고 제가 시원이 형 만나고 시원이 형이 좀 야 그럴 거면 차라리 군웅 할아버지 부채 드는 게 낫지 않니? 그래서 아 그게 맞는 것 같아 해서 군웅 부채 검은 부채 들고 다니는 거예요. 굳은 일 하는 할아버지를 계속 실어서 하기 때문에. 산신 부채는 언제 드냐면 좀 여러 가지 굳은 일 말고도 좀 그 집안에 뭔가를 할 때. 근데 군웅 할아버지 군웅 부채만 들어도 충분해요. 다 역할이 있는데 산신 할아버지도 안 좋은 거 치시긴 하죠. 근데 산신 할아버지가 나서기 전에 군웅 할아버지의 역할이에요. 신령님들도 각자의 역할이 있어요. 쓰고 싶을 때 쓰고, 그리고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신령님들 실어가지고 기운 열려 열어놓은 상태에서 화경이 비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기운에 이끌려서 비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이제 화경 말고 가끔 그렇게 이제 읽어낼 때가 있거든요. 사진 필름처럼 그렇게 읽어내는 경우가 있어요. 화경은 귀신들 또는 거기 있었던 일들이 비디오처럼 지나가요. 빠르게. 쉽게 설명하면 드라마 하이라이트, 예고편 막 이런 거 보면 빠르게 막 지나가잖아. 팩트만. 그런 식으로 화경하면 드라마나 영화처럼 중요한 것들이 지나가요. 그게 화경이에요. 보통은 보고 싶을 때 보고요. 가끔 의도치 않게 보여지는 경우도 있어요. 화경이. 그거는 이제 거기에 기운이 엄청 세기 때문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겠죠. 제가 열어놔서. 매일 드려야 돼요. 왜냐면 그 손님들 기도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아서 기도는 매일 드려야 돼요. 근데 뭐 하루 정도 솔직히 이러면 안 되는데요. 좀 짬이 되면요.
가끔 안 할 때 있어요. 가끔 뭐 그런 건 이제 넘어가 주세요. 다음날 열심히 기도하면 되거든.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어요. 웬만하면 매일 해야죠. 예를 들어서 제가 지방 일정이나 외국 같은 데 나가면은 이제 법당이 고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저 어디 다녀오겠습니다 하면은 이제 옥수그릇 다 닫아놓고 다녀와요. 그러니까 허락받고 가요. 그리고 이제 일 끝나고 오자마자 부정 치고 다시 기도하고. 근데 이제 이런 고하는 것도 없고 그냥 기도 같은 거 안 하면요, 벌은 받겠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벌은 받는데요. 나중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신이 떠나요. 신발 떨어진다 하잖아요. 그건 신이 떠나서 그래요. 조상신이. 근데 조상신이 떠난지도 모르고 자기는 그냥 하는 경우도 많아요, 무당 중에. 그래서 기도는 매일 드려야 돼요. 조상님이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조상신이 떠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언제냐면 해야 할 일 안 할 때. 그게 기도예요. 첫 번째는 기도고, 그 다음은 나이가 들었을 때, 몸이 아플 때, 그때 떠납니다. 은근히 조상신은 냉정해요. 나이가 들면 떠나요. 다른 몸주한테. 신령님들 생신을 진적이라고 합니다. 이제 진적굿을 해요. 1년에 한 번씩. 그게 언제냐면 제가 신내림을 받았을 때, 어떻게 보면 다시 다른 삶으로 태어난 날이에요. 제가 몸주잖아요. 저한테 이제 오시면서 제가 신굿을 받으면서 그날을 태어났다 해서 진적, 말 그대로 생일이라고 많이 그냥 심플하게 표현을 하는데 1년에 한 번씩 하는데, 이 진적은요, 솔직히 말하면 생일 축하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10년 전까지는 대우한다고 표현해요. 신령님들한테. 신령님들 1년에 한 번씩 잔치, 대우를 해주는 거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 10년이 지나고부터는 진적, 말 그대로 축하죠. 그냥 한번 할아버지 할머니 한 해 동안 고생하셨잖아요. 저희 신령님들도 한번 옷 입혀드리고 맛있는 거 해드리고, 신령님들 어떻게 보면 잔치상이죠. 생신이라기보다는 잔치상. 그 전까지는 대우. 10년 정도 돼야 이제 진짜 진적이죠. 무슨 조상님들은 다 욕쟁이에요? 뭐예요? 왜 무당들은 욕을 해요? 막 굿판 갔는데 그 할머니 할아버지 오셨는데 막 욕하고 뭐하고 뭐하고 막 해요. 막 이렇게 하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신령님들은 명패잖아요. 산신 할아버지, 장군 할아버지, 불사 할머니, 대신 할머니 다 명패잖아요. 직업을 갖고 오신 거잖아. 심플하게 설명하면. 근데 그분들은 조상신, 말 그대로 우리 집에 조상님이 명패를 들고 온 거기 때문에 그 조상님의 성향 따라가는 거예요. 그것도 뭐 힘을 쓰는 건 다 똑같겠지만, 명패에 따라 똑같겠지만 조상신도요, 조상님이에요. 살아생전에 사람이었다고. 그러면은 아무리 무당들이 다 똑같은 선녀로 모신다 다 똑같은 선녀일까요? 다 달라. 무당들은 기본적으로 화가 나 있던데 하는데 무당의 조상신이 어떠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다른 건데 저는 그러니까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그 욕할 수는 있죠. 욕할 수는 있는데 솔직히 말할게요. 삭힐 수 있어요. 제 신령님들이 좀 점잖아서 그런지 몰라도 욕은 안 하세요. 근데 가끔 욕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전 그거 제가 삭혀요. 굳이 손님한테 그렇게 욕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이 질문 정말 많이 받는데 점 보는데 무당들이 욕해요. 막 욕할 상황이면 욕했겠죠? 근데 신령님들 싫어서 욕을 하는, 저는 좀 솔직히 이해 못해요. 컨트롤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도 그 이제 흉가나 당직기 하면서 악기들 많이 싫잖아요. 그럼 걔네 욕하는 경우 있어요. 걔네들도 솔직히 욕 많이 해. 욕 들리는 경우 진짜 많아요. 근데 말 안 해요. 제가 그때 당직기 할 때 쟤 욕한다. 형 쟤 욕하는데요? 이렇게 몇 번 얘기하고 말거든요. 근데 걔네 접신했을 때 욕 안 하잖아요. 그냥 삭히는 거예요. 근데 얘 상황에서 되게 진짜 거기서 막 쌍욕하는 악귀야. 그러면 욕하겠지. 나도 이제 걔 감정을 확 끌려가면은 욕하겠지. 아무튼 근데 무당들이 점 보는데 욕하는 거는 저도 이해 안 갑니다. 솔직히 말해서. 충분히 삭힐 수 있다고는 봐. 그것도 이제 만물상에서 만들어주는 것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 작두는 알아요. 작두는 칼, 쇠예요. 그러면 신장칼도 쇠겠지? 근데 스테인리스로 된 것도 있어요. 내가 그 재질까지 생각해 본 적은 없어가지고. 왜냐면 오색천도요, 면으로 된 거 있고 실크로 된 거 있고 천으로 된 게 있어요. 요새는 좋은 거 뭔지 알아요? 군웅도 면으로 나와요. 아니 원래 군웅 천이잖아. 천 말고 요새는 면으로도 나오고 막 그거 되게 많아요. 그건 별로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그 고스트 기계들은 일단 고스트 튜브만 얘기할게요. 일단 들어가요. 그럼 거기에 나오는 전자기장이나 에너지를 이제 기계에서 흡수하면서 단어들이 그 에너지에 따라 나오는 거예요. 참고용이죠. 말 그대로 참고용인데 여러분들이 귀신이 보여요, 귀신의 말이 보여요, 또는 화경이 보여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스트튜브를 틀어서 어떤 단어들이 나온다 한들 그건 그 주변에 나오는 에너지들인데 그건 다 참고용이야. 근데요, 만약에 느낌을 알고 귀신이 보인다거나 귀신이 들린다며 목소리가, 그리고 그걸 아는 상태에서 고튜브에서 그 에너지의 주파수를 찾는다며 단어들은 귀신이 하는 말이에요.
제가 흉가나 이제 당직기를 하면서 고투를 보고 있잖아요. 듣고 있잖아요. 근데 듣기 전에 저는 이미 귀신들이 어떻게 있고 어느 정도의 얘기가 나오겠다, 모습을 하고 있다, 이게 다 보여요. 무당인지라. 근데 그 단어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냥 나올 때도 있어. 그냥 우연치 않게 내가 무당인데 무당! 이렇게 잠깐 나올 수도 있지. 나올 수 있는데 무당의 단어가 계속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 귀신을 실어보잖아요. 그럼 나랑 무당에 대한 직업과 관여가 된 사연이 나와. 이런 경우는 그 귀신이 하고자 하는 에너지가 나오는 거야. 말하고자 하는. 그럼 그 주파수가 맞게 되면요, 단어들이 나와요. 계속 말을 해. 죽여버릴 거야부터 해가지고 뭐 무당, 마녀, 저주 막 이런 게 맞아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캐치할 수 있냐 없냐 차이예요. 이건 솔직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캐치할 수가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참고용인 거고요. 이제 시원형이나 고스트헌터 분들은요, 그 느낌을 알고 상황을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팩트를 잡아내는 거야. 아무튼 고스트튜브는 귀신이 하는 말도 있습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이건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쓰면은 다 참고가 됩니다. 그냥 금속 탐지기 여러분들한테 지어준다 한들 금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을 따라갈 수 있겠어요? 못 따라가요. 그냥 우리가 금속 탐지기 갖고 있으면 그냥 참고용이야. 어떻게 쓰는지를 몰라. 그 어디에 금이 있는지도 몰라. 이런 거예요.